지금 이게 우리가 공부한 토기인데 지금 토기를 보시면 봐요. 이름 민무늬 토기가 있어요. 이름 민무늬 토기는 어디 거예요? 이름 민무늬 토기는 신석기 거예요. 그죠? 그냥 민무늬 토기는 청동기를 대표하는 토기예요. 됐어요? 그 다음에 덧무늬 토기는 신석기예요. 덧띠 토기는 철기 거예요. 그죠? 전 어떻게 구분하냐면 세자 붙으면 신석기, 두자 붙으면 철기. 됐어요? 그 다음에 붉은 간 토기는 토기 거예요. 검은 간 토기는 철기 거예요. 아시겠죠? 봐요. 청동이 있어요. 청동도 금속이니까 산화하겠죠. 녹슬 거란 말이에요. 청동이 녹으면 무슨 색깔 나오는 줄 알아요? 붉은색 나와요. 붉은색. 그죠? 철근 봤어요? 철근? 공사장에 철근? 철근이 원래 무슨 색이든가요? 철의 원료가 철광석이거든요. 철광석이 원래 무슨 색인 줄 아세요? 검은색이에요. 검은색. 철근이 검은색이잖아요. 철근이 칼라풀한 거 못 보셨죠? 막 무지개 빛깔 칠해가지고 철근 만드는 거 본 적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검은 거 철, 빨간 거 청동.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지금 동그라미 쳐놓은 거. 이름이 비슷해서 나중에 시험 볼 때 이걸 섞어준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게 헷갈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부러 묶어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구분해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무덤의 형태가 나와요. 아까 청동기 시대 무덤으로 저희가 고인돌, 돌널 무덤 배웠어요. 철기 시대 무덤에는 널무덤이라는 게 나와요. 널이 뭐예요? 널이 뭐라고? 관. 그러니까 나무로 관 만들어가지고 시체 놓고 매장한 거예요. 그냥 우리가 아는 관이에요. 그 다음에 철기 시대 무덤에 독무덤이라는 게 있어요. 독무덤은 뭐냐면 항아리 두 개를 붙여요. 항아리 같은 거. 여기다 시체 놓고 묻어버리는 거예요.